유튜브로 가능하다 스카이대학원. 안녕하세요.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대학원을 왜 진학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문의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제가 말씀드리는 대학원은 스카이 그리고 카이스트 포항공대 이런 상위권 대학원에 대한 경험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이런 최상위권에 대해서 공대 대학원을 갈 때입니다. 이 공대 대학원, 특히 서울대, 연대, 고대뿐만 아니라 카이스트 포항공대 같은 경우에는요, 석사만 하고 대학원을 이후에 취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사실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서울대 공대대학원의 진학 목적은 전기전자공학부를 예시로 보면 석사는 12명, 석박은 121명입니다. 즉 석사를 사실은 위함이 아니라 석박 이후 박사를 위함입니다. CS 쪽으로 보셔도 이렇게 전기전자공학부처럼 압도적으로 많지는 않지만 상대적으로 석박 분야가 많이 있습니다. 즉 이 공대 대학원에서 최상위권 대학원을 진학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학생들은 석사만 하고 취업을 하려고 하지만 이 대학원들은 박사 이후에 심화 연구자가 되라 라는 이 간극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무조건 취업을 더 잘하기 위해서 공대만 하고 물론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취업할 수 있죠. 그것이 아니라 나의 전문성을 더 살려서 취업을 하고 싶다, 석사로 가세요 라고 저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대학원들은 박사까지의 심층 연구자를 원하기 때문에 본인이 단순히 취업만을 생각해서 석박으로 해버렸을 때는요, 그 연구실 생활이 훨씬 더 힘들 수 있고요. 연구자로서 SCI급 논문도 박사를 졸업하려면 3개 이상을 써야 되는 연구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관점에서 단순히 내가 이 대학원을 들어갔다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본인의 인생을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해서 더 고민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서울대뿐만 아니라 스카이 그리고 카이스트 포항공대 심화 연구자, 특히 공대에 대해서는요, 박사 이후에 취업이 그냥 잘 될까요? 취업적인 관점에서 여쭤볼 수 있는데요. 취업이야 사실 다 되겠죠. 교수로서의 그 자리가 보장이 된다는 건 당연히 어렵습니다. 아니면 정부 산하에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연구소들을 박사 이후에 무조건 취업을 할 수 있느냐? 그런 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민간기업 혹은 여러 스타트업, 중견기업 이런 회사들까지도 다 생각을 하신다면요, 취업을 하시면 이런 최상위권 대학원 이후에 취업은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모든 전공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진 않지만요, 반도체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생명계열이라든지 그리고 신소재, 재료공학 계열이라든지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저는 적어도 상대적으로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고 저희 합격생들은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공대에서 이렇게 석사 그리고 석박까지 갔을 때 창업의 관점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공대 출신으로 물론 사업을 할 수 있지만 기술 기반으로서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내가 기술력을 갖는 회사로서 해외 VC 혹은 국내 VC 투자를 받아서 회사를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분야는 인공지능 쪽에 좀 많이 치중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특히 AI 분야는요, 우리나라 회사뿐만 아니라 아예 해외 VC, 해외 엑셀레이터를 통해서 회사를 키우고 투자를 받아서 해외 시장으로 바로 가시는 분들도 요즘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학사 분야에서 비전 기술을 하기에는 조금 제한이 많이 되어 있어서요. 석박을 하고 나서 나의 학위, 나의 논문을 하나 정도는 갖고 AI 회사를 창업하기 위해서 이런 대학원을 석박 과정으로 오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많다. 저는 이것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문과 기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경영학과 일반 대학원이 가장 문의가 많이 오고 있고요. 이과에 속하지만 문과 출신의 business analytics, 데이터 분석가로 이직을 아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대학원에 많이 옵니다. 즉, 본인의 커리어를 더 심층시키거나 완전히 바꾸고자 하시는 분들도요, 스카이 안에서 전공을 잘 선택을 하셔서 대학원 진학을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요, 데이터 분석가나 business analytics 분야는 조금 더 전문성을 갖고 있지만 일반 경영학과 대학원 안에서 마케팅, 재무금융, 경영정보, 국제경영 및 전략, 생산서비스, 회계, 인사 쪽 이런 7가지 분야에 대해서는요, 내가 단순히 학벌만 올리기 위해서 스카이 경영학과 일반 대학원에 가야지 라는 목적은 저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취업을 더 잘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시면요, 대학원에 가셔서도 방학 때마다 전 인턴을 하셔야 된다고 분명 분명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아버지 회사, 가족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나중에 나의 회사 운영에도 도움이 되겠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방학마다 인턴을 해야 된다 이런 관점은 아니지만 오히려 스카이 네트워킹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서 대기업들의 벤더사 자녀분이거나 제조업 기반의 회사냐라고 하시면요, 인맥들을 더 다양한 분야로 많이 만드셔서 40대 중반 이렇게 되셨을 때 다양하게 좀 네트워킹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것도 대학원 지원 이유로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